안녕하세요. 누리는교회 성도 여러분, 서희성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또한 평안이 오늘 하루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어, 선을 행하되 포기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선한 일을 할 때 때로는 우리가 낙심하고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면서 포기하고 또한 낙심하는 걸까요? 그것은 어, 우리가 원하는 선한 일의 열매를 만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치게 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포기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단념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의 열매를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그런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권면하고 독려합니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반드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때 어떤 누군가에게 호의를 베풀고 친절을 베풀고 인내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우리가 선한 일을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선한 열매를 바라보면서 그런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열매가 보이지 않을 때 낙심합니다. 그런 우리를 향하여서 사도 바울은 포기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계속 그 싸움을 행하며 나아가라. 계속 그 호의를 베풀어라. 계속 그 친절을 베풀어라. 끝까지 인내해라. 포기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를 것이다. 선한 열매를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누리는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 여러분의 많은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또한 끝까지 인내하며 선한 싸움을 싸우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많은 관계 속에서, 가정 속에서, 여러 공동체와 사회 속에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선한 일들을 행할 때 때론 내가 생각하는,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타나지 않아 때론 지칠 때 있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을 저도 여러분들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그것을 완주하여서 그 선한 열매, 우리가 행한 그 선한 일의 결과를 우리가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뿌린 그 선한 씨앗이 반드시 선한 열매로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들 눈물, 여러분들의 땀, 여러분들의 수고가 반드시 선한 열매로 풍성하게 맺혀질 것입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선한 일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때가 이르매 여러분들의 선한 일의 수고가 반드시 놀랍고 아름답고 또한 풍성한 열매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그 선한 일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선한 일을 행하여 선한 일의 열매를 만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